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레인보우로보틱스 기업 분석과 유통 물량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네이버 블로그 소유보다 경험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꼭 공모주 배당주뿐만 아니라 유용한 재테크와 여러 가지 경제 관련 이야기들을 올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소유보다 경험을 검색해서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다음 주 청약이 몰려 있는데요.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랑 와일더 플래닛, 레인보우로보틱스 세 기업의 청약이 몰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청약하고 싶은 기업인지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는 어떻게 청약할 건지 전략을 짜셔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각 기업에 대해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수요 예측 결과를 확인해 보면 기관 경쟁률이 종합 1498.8대 1입니다. 작년에는 최소 3.66대 1에서 최대 1478.53대 1이었는데요. 이게 바로 카카오 게임즈죠. 네. 카카오 게임즈의 결과를 넘어선 1위가 됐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카카오 게임즈에 비하면 매우 적은 규모라고 할 수 있어서 1등인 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래도 건수를 보면 운용사도 좋고 연기금도 좋고 외국인 투자자가 좋은데 특히 이 무실적 거래가 많습니다. 무실적 거래는 무슨 의미냐면 주관사가 미래에셋대우인데 미래에셋대우와 한 번도 거래가 없었던 외국인 투자자가 여기에 참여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해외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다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무실적은 되게 좋은 신호입니다. 수요 예측 결과는 공모가가 7,000원에서 9,000원 사이로 이 밴드가 정해져 있었는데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7,000원에서 9,000원 사이로 참여한 사람은 그것도 최상단을 빼면 아예 하나도 숫자가 없네요. 이만큼 7,000원에서 9,000원이 아니라 그 이상의 금액을 써낸 투자자들이 많았다는 의미고요. 이 건수가 아니라 이 금액 기준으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다 높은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모가가 원래 7,000원에서 9,000원 사이 밴드가 있었는데 10,000원으로 올렸거든요. 이 10,000원으로 올릴 때 욕을 먹지 않기 위해서 다 공개를 한 겁니다. 12,000원 이상인 21.3%고 11,000 이상도 47.5라서 우리가 11,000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지만 그래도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우리는 10,000원 정도로 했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중요한 거는 의무보유 확약이거든요. 이 기간 동안에 내가 주식을 팔지 않으면서까지도 이 주식을 갖고 싶다. 그만큼 이 기업은 장기적으로도 매력적이다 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게 많을수록 좋은데요. 이 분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매우 짧은 15일 확약은 오히려 제일 적어요. 금액도 제일 적죠. 그리고 1개월도 많고 3개월이 두 번째로 많아요. 그만큼 단기간 오르내릴 것 같지 않다라는 게 기관 투자자들의 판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9.6%, 수량 기준으로는 19.9%로 좋은 결과가 나왔죠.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건 그렇게 누군가 신청을 했다는 거지 주관사가 배정을 이렇게 이대로 안 해주거나 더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믿으면 안 됩니다. 변수가 있을 수는 있고요. 상당히 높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보다는 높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건수와 수량이 똑같이 높아야 됩니다. 역대 결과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 19.9%보다 확약을 많이 넣은 게 거의 없어요. 당연히 빅히트, 명신산업, 그리고 위드텍, 얼마 전에 진행한 솔루엠이 될 거고요. A 플러스 에셋 어드바이저는 25.4인데 이거는 수량 기준이고요. 단 한 개의 회사가 엄청나게 질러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앞에서 건수와 수량을 둘 다 봐야 된다라고 얘기한 거죠. 왜냐면 한 회사가 난 이거 너무 좋은 회사 같아 해서 여기서 갑자기 전량을 다 하면 이 수량으로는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는데 이 참여한 기업 중 단 한 곳이 그랬으면 이 퍼센트는 되게 낮겠죠. 그래서 둘 다 높은 게 포인트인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둘 다 좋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 결과를 합쳐서 보면 밑에는 의무보유 확약이고요. 위에는 경쟁률이 됩니다. 그래서 둘 다 크면 클수록 좋죠. 그래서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 빅히트, 명신산업 이런 건 매우 좋은 회사였던 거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조금 아까운데 여기로 좀 더 옆으로 갔으면 최고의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높은 경쟁률에 비해서는 의무보유확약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이 정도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 이름만 봐도 로보틱스란 이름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아, 로봇 관련인가? 할 수 있는데 홈페이지만 바로 들어가셔도 사람과 함께 공존하는 로봇을 만듭니다. 라고 우리는 로봇 만드는 회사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하는 회사지? 이름으로 알 수 있지만 단 한 장의 사진으로 여러분들이 아 할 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휴머노이드 로봇 휴보인데요. 이거는 아인슈타인 박사님의 얼굴을 따서 알버트 휴보라고 부르는 이것도 휴보죠. 이게 2003년, 알버트 휴보가 2005년입니다. 네, 이거 카이스트에서 개발했어요. 이 카이스트에서 개발했는데 이 개발한 분들이 결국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 전에 우리나라의 그 로봇 산업은 경쟁력이 얼마나 될까요? 아니면 얼마나 기술을 갖췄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로봇 시장에서 최강자는 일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와세다 대학이 무려 1970년, 73년에 이런 로봇을 만들었어요. 머리가 없네요. 머리가 없는 로봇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와보2라고 80년, 84년에 만든 이 로봇은 옛날에 기술이 부족하니까 전선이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네요. 머리에는 무슨 옛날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정말 로봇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많이 기술을 쌓았던 일본이고요. 그 결과 2000년도에 처음으로 혼다에서 이족보행 세계 최초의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불리는 사람과 비슷하게 생겼죠. 여기 전선으로 충전하고 있네. 네, 사람처럼 두 발로 아장아장 잘 걷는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이거에 영향을 받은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도 이족보행 로봇을 연구하기 시작했고요. 카이스트에서도 그 결과가 2002년에 여기 처음에는 얼굴이 없네요. 얼굴이 없는 KHR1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아마 느낌에 카이스트나 코리아 휴머노이드 것 같은데 네, 이 로봇을 만들고 2003년에 좀 나아진 걸 만들고 2003년에 휴보가 나왔고요. 휴보가 나왔을 때 아마 그 당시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뭐 뉴스에 엄청나게 나와서 이걸 모르시는 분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알버트 휴보도 그 당시 되게 유명했고요. 근데 이렇게 휴보를 만들고 있다가 뭐 엄청난 기회가 오게 됩니다. 그 기회는 어디서 오냐면 이 달파라는 미국, 우리나라로 치면 국방연구소인데요. 이 국방연구소라고 그냥 군사와 관련된 것만 연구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것에 기반해서 우리의 삶을 바꾼 게 되게 많습니다. 일단 뭐 핵전쟁이 나면 모든 것이 다 파괴가 될 테니까 뭐 중앙의 서버나 뭐 이런 네트워크가 끊겨도 각자 서로 통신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다 나온 게 인터넷이고요. 우리가 너무 잘 쓰고 있죠. 인공위성을 지구둘레로 막 띄워서 정밀하게 미사일이 타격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기술이 바로 GPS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너무나 많이 쓰는 드론들도 있죠. 네, 이렇게 드론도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거, 전자레인지도 만들고 이런 기술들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이 달파가 동일본 지진이라고 얘기하는 도호쿠 지방 태평양 해역 지진이 일어나서 이때 후쿠시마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에 재난이 났을 때 사람은 갈 수 없고 로봇이 가야 되는데 로봇이 생각보다 잘 작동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걸 보고 충격을 받았는지 이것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엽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달파 Robotics Challenge라고 해서 줄여서 DRC라고 부르는데요. 이걸 2013년에 시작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람은 못 갈 것 같은 이런 환경에 밸브를 돌리고 구멍을 뚫고 이런 일을 하면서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처럼, 왜냐면 이 로봇이라고 해서 보냈는데 이 밸브를 돌릴 수 있는 손을 달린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챌린지를 하게 된 거고요. 이 챌린지에 이게 2013년부터 2015년까지 장기간 펼쳐지게 됩니다. 2013년에 참여했을 때는 한번 그냥 트라이얼이라고 해서 지금 상태가 어떤지 점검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거예요. 이거는 자동차를 타고 운전하고 가서 내리는 거고요. 이 문을 직접 열어야 돼요. 이게 사람처럼 돌려서 여는 거고요. 각각 다 하는 일들이 있어요. 이게 앞에서 보여줬던 이 일, 밸브 돌리는 일, 이런 것도 다 있는 거죠. 이게 밸브 돌리는, 밸브라고 써진 건 밸브를 돌려야 돼요. 그러면 1점, 잘했느냐, 이렇게 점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본도 참여하고 여기 MIT도 있고 막 각각 대학들도 많이 참여를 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카이스트가 있죠. 카이스트가 참여했는데 이런 일들은 막 하나도 못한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수가 그렇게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없죠. 네, 이 상황에서 시작한 거죠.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이 홈페이지, 이 유튜브 채널 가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선반에 있는 이 드릴을 들어서 정말 이렇게 동그라미로 돌려서 구멍을 따는 그런 task를 하는 거고요. 운전해서 와서 문 열고 들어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밸브 잠그고 정말 재난 상황에 쓸 수 있는 챌린지를 했던 겁니다. 자랑스럽게 카이스트 태극마크를 달고 있는 슈보입니다.
그랬는데 결과가 2015년 최종적으로 나왔거든요. 그때 정말 카이스트가 1등을 했어요. 스코어는 8점, 8점, 8점 다 똑같은데 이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20배속으로 돼 있어요. 정말 20배속으로 해도 느려요. 로봇이 정말 느리게 움직여요. 사람처럼 빠릿빠릿하게 움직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작업을 하는데 걸린 시간이 점수가 같으면 짧은 팀이 우승하는 구조였거든요. 카이스트는 44분 28초에 미션을 컴플리트하게 됩니다. 그래서 휴보가 1등을 하게 된 거죠. 되게 자랑스러운 결과를 냈는데요. 근데 이 같이 2등, 3등한 팀이 어떤 팀들이냐면 아예 이쪽은 이미 회사로 진행되고 있었던 IHMC 로보틱스라는 회사고요. 그리고 3등은 카네기 멜론 대학 로보트 연구하는 곳이었어요. 그 쟁쟁한 곳을 다 제끼고 1등을 차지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보시면 환한 미소. 이분이 바로 창업자이신 거죠. 교수님이시고요. 투자 설명서를 보면 언급이 돼 있는데 제가 이게 진짜인지 한번 찾아봤고요. 근데 여기를 보면은 조금 색다른 게 있는데 이 이족보행 로봇 휴보가 2015년 우승을 한 이후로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위상을 떨쳤다라고 하지만 2017년부터 2020년 3월까지의 매출을 보면 이족보행 로봇은 이제 주문이 없어요. 2019년 한 개도 안 팔렸죠. 그리고 금액이 이게 얼마냐면 3억입니다. 2억이에요. 1년에 이 정도 팔면 뭐 거의 한 대 팔았다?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금액인 거죠. 이래서 더 이상 사실 만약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휴보만 있는 회사라면 투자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다른 게 있죠. 협동 로봇과 천문 마운트 시스템인데 천문 마운트 시스템 한번 봐볼게요. 우리가 별 사진을 찍을 때 이 카메라 아시는 분 알겠는데 뭐 아이폰 같은 걸 찍으면 찰칵하고 바로 찍는데 찰칵이 아니라 한번 셔터를 누르고 뭐 DSLR 같은 경우에 한참 뒤에 찰칵하게 찍으면 별 사진 같은 경우 이렇게 나와요. 이게 왜 그러냐면 별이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지구가 자전을 하니까 그만큼 별이 돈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하루에 한 바퀴 돌 거잖아요. 그쵸? 360도를 돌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긴 것처럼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술 사진을 찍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계속 조금 조금씩 자동으로 돌려주는 장비가 뭐 천문학자들은 필요한 겁니다. 제가 이 별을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고 있었는데 이게 조금 조금 조금씩 움직일 거잖아요. 이 지구가 도니까. 그러면 이 망원경을 조금 조금 조금씩 같이 옮겨줄 장비가 필요해요. 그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서비스하고 있는 천문 마운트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그 시스템이에요. 이게 조금 조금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움직여주는 거죠. 200kg까지 천문대를 위한 고성능 마운트. 여기에 망원경 같은 걸 올리면 되는데 가격은 안 나와 있어요. 주문 제작. 되게 비싸기 때문이에요. 제일 싼 게 그냥 일반인들 위해서 파는 게 있거든요. 그게 초소형이라고 해서 13.5kg니까 여기에 DSLR이나 개인 망원경을 올려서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473만 원이거든요. 로봇 만들던 회사가 이걸 왜 만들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주 동떨어지진 않았어요. 왜냐면 여기 이 모터 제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앞에서 휴보에서 살펴봤지만 결국에 이 모든 것들을 다 제어하는 이 미세 기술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결국 여기에 나오던 컴퓨팅 기술과 인터페이스 기술들이 다 적용이 조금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직접적인 걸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바로 이게 협동 로봇입니다. 협동 로봇은 사람이 아예 없는 무인 로봇이라기보다는 사람과 함께 협력하는 협동 로봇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발로 걷고 뛰는 그런 로봇이 아니라 팔밖에 없죠. 이런 팔밖에 없는 로봇입니다. 이거 어디다 써? 라고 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고정해 놓고 원하는 음료를 따라서 여기다 딱 놔주면 사람이 가져가는 용도로 쓰는 거죠. 이런 단순 작업, 위험한 생산 라인에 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좀 더 응용해 가지고 칵테일 로봇을 만들었어요. 로봇이 레시피를 딱 하면 알아서 배합을 해서 칵테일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는 거죠. 처음엔 신기하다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세계 최초는 아니에요. 이게 제가 2018년도에 라스베가스 갈 때 본 곳인데요. 팁시 로봇이라고 해서 이미 이런 서비스가 있었어요. 여기 좀 더 크고 화려합니다. 위에 있는 게 전부 술이거든요. 이 태블릿으로 주문을 하면 로봇 두 대가 딱딱딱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 최첨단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건 좀 더 저렴하고 간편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좀 더 가볍고 여기는 완전 이 시스템을 해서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움직이는 걸 프로그래밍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단순 반복 작업이면 로봇 한 팔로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협동 로봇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만의 독점 사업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미 다른 회사들이 보시면 점유를 하고 있고요. 2019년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협동 로봇을 개발을 완료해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미 다른 회사들이 시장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점유율을 높여가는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협동 로봇에서 의미 있는 점유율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회사의 미래가 밝지 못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생산 실적인데요. 실제로 얼마나 만들고 매출하고 항상 맞춰봐야 되는 데이터죠. 협동 로봇이 2019년에 67대 팔았고 3분기까지 이거 생산한 거죠. 이렇게 생산이 되고 있어요. 생산이 22%에서 37% 올라갔어요. 매출도 올라갔고 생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직 여력이 많이 남았네요. 계산해보면 대당 한 1,700만 원 할 것 같은데 이 정도 금액의 로봇을, 생활협동 로봇을 얼마나 많이 파느냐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미래가 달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간형 이족보행 로봇은, 휴보는 그냥 마케팅이 지나지 않지 않나 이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2019년에 한 대도 못 팔았고요. 한 대 팔았어요. 한 대 팔아서 얘는 단가가 좀 세네요. 3억이네요. 이렇게 한 대에 3억씩 비싸다고 해도 팔아서는 개인이 아니라 회사는 운영하기 쉽지 않죠. 그리고 초정밀 지향 마운트라는 건 아까 보여드렸던 천문대용 비싼 모델인데 이것도 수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지만 금액이 크지가 않아요. 금액이 큰 거는 지금 협동 로봇이 제일 큽니다. 그러니까 결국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협동 로봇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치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아까 인간형 이족보행 로봇이 필요 없다고 했냐면 2000년도에 만들었던 아시모를 결국 개발 중단했어요. 이게 2018년 SBS 기사거든요. 이미 혼다는 이런 아시모가 그렇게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발 중단했고 더 실용적인 로봇에 주력했습니다. 앞에서 잠깐 보여드렸는데 카네기 멜론대라든가 이런 대학이 미국 국방부 챌린지에서 좋은 성적을 못 낸 이유 중 하나가 인간형 로봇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학회를 갔을 때 미국에서 2019년에 이걸 봤거든요.
우리는 로봇 하면 사람형을 생각하는데 정말 강아지 같죠. 우리 이렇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놀랐어요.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죠. 꼭 인간형으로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구경하더라고요. 누가 이렇게 강아지 장난감도 갖다 놨는데 이걸 이용해서도 산업용이나 어떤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거죠. 방법용으로 강아지처럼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고요. 이 회사가 바로 보스턴 다이나믹스입니다. 얼마 전에 현대차가 80%의 지분인가를 인수했던 기업이었던 거죠. 이렇게 로봇의 미래는 매우 밝다고는 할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적자예요. 적자, 적자, 적자. 2017년에 반짝 매출이 엄청나게 높고 흑자가 나왔는데 그 이유는 로봇이 많이 팔린 게 아니라 앞에서 보여드렸던 미세 천문 관련 장치가 많이 팔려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출은 크게 의미가 없고 이제부터 점점 나아가면서 협동 로봇이 얼마나 잘 되느냐에 따라 달린 것 같습니다. 끝으로 상장일 유통 물량을 살펴보면요. 최대 지주 지분이 상당히 많아요. 60.73%로 경영권이 안정적인 것 같고요. 상장인 인수분이라든가 전환우선주 이런 거 다 빼고 이건 어차피 상장하는 날 못 나오니까 살펴보면 이 부분만 나올 수 있고요. 1% 이상 소유 주주가 많은데 누군지 밝혀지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총 38.76%고 상장하는 거를 시총으로 생각했을 땐 604억이라서 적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물론 여기에는 환매 청구권이 있습니다. 미래에셋 대우가 추천해서 진행되는 청약이기 때문에 환매 청구권이 있어서 6개월 동안 공모가의 90% 이하로 내려가면 다시 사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안심이고요. 환매 청구권이 있는 기업이 지금까지 상장 당일 하락한 적은 없어요. 이런 점도 고민이 되고 여러 가지 고민 포인트가 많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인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청약하세요, 마세요, 주식을 사세요, 사지 마세요가 아니고요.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드린 거고요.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아직 의욕만 있고 준비가 잘 안 돼 있어요. 하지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점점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